이것은 새로운 유형의 도자기 모방 벽지입니다. 타일과 같은 밝기와 광택을 가지고 있지만 타일보다 10배 저렴합니다. 방수, 방습, 방오 기능이 있어 더러워지면 한번 닦아주기만 하면 깨끗해집니다. 또한 유연성이 있고 고온에도 견디며 타일처럼 쉽게 갈라지지 않습니다. 시공이 매우 간단하며 고접착성 뒷면 접착제가 있어 떼어내서 바로 시멘트 벽에 붙일 수 있습니다. 낡은 벽이 쉽게 새 벽으로 변해 보기에 아름답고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주방, 화장실, 거실 등 집 전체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냄새가 없고 포름알데히드가 없으며 붙인 후 20년 동안 떨어지지 않아 매우 튼튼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돈을 들여 작업자를 부를 필요 없이 스스로 리모델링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오늘 제조사 직송으로 반값 할인 중이며 상품을 받고 만족하지 않으면 7일 이내에 전액 환불을 신청할 수 있으니 서둘러 시도해보세요.